장흥 어울림 그라시움 1층에는 단독 주차 공간 2대까지도 충분히 주차 가능하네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연결, 오폐수관 직결, 정화조 없는 단독주택. 단독주택답게 앞마당도 널찍합니다. 총 4칸의 신발장, 3단 슬림 중문 설치, 높은 층고가 돋보이는 넓은 사이즈의 대형 거실, 시스템 에어컨 설치. 현관을 통하지 않고 거실로도 야외 테라스를 나갈 수 있어요. 식탁 자리가 확보된 디귿자형 주방. 주방에는 3구 하이라이트와 보조 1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 옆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수납이 가능하며 다용도실 뒤쪽에는 별도의 넓은 야외 테라스 공간도 있어요. 1층 3번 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1층 공용 욕실, 튼튼하고 안전한 복층 계단, 복층에 있는 넓은 사이즈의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복층에도 별도의 야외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안방에는 별도로 넓은 드레스룸. 드레스룸 사이즈가 웬만한 방 사이즈네요. 욕조가 설치된 2층 욕실, 넓은 사이즈의 2번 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층고도 높고 단독으로 사용 가능한 어울림 그라시움. 분양 문의는 빌라홈즈.